열심히 하는 자에겐 성공이 올 것이다. 빠그.
내년엔 잘 될 거야 아마도. 택배가 도착할 걸 아마도. 여친이 생길 거야 아마도. 민수도 잘 될 거야 아마도. 동갑인 차 살 거야 아마도. 팔로는 애 날 거야 아마도. 머리가 자랄 거야 상구도.
모바일.
기석이 모르겠어 하나도. 우, yeah. 나도 진짜 모르겠어 뭐 할지. 당장에 오늘도 내일도 매 목표는 무조건 새봄 설레 바른 그놈의 앨범 뭐 하나만 더 내고 단콘의 월드 투어 계획만 짜다 들어놓는 버릇.